리액트가 수많은 개발자들 사이에서 엄청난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한 가지는 바로 빠른 속도예요. 리액트는 가상돔, 영어로는 Virtual DOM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보다 효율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페이지를 빠르게 브라우저에 그려주거든요. 리액트로 개발을 조금 해보신 분이라면 한 번쯤은 가상돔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프론트엔드 개발자 면접 질문으로 종종 나오기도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가상돔이 무엇인지 알아볼 거예요. 리액트는 이 가상돔이라는 걸로 대체 어떤 마법을 부리길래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상돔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DOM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DOM, 바로 Document Object Model이죠. 우리가 브라우저를 통해서 어떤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제목도 있고 사진도 있고 버튼도 있어요. 이런 하나하나의 요소들을 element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웹페이지를 문서, document라고 해요. 브라우저는 이 페이지에 해당하는 HTML을 분석해서 화면에 멋지게 띄워주죠. DOM이란 이렇게 웹페이지에 들어가 있는 HTML element들을 트리 형태의 구조로 표현한 거예요. 우리의 HTML이 이렇게 작성이 되어서 브라우저 상에 올라왔다면 DOM은 이렇게 생긴 구조를 갖고 있겠죠. 이 DOM 트리 안에는 각각의 element에 상응하는 노드가 들어있어요. 개발자들은 이 DOM이 제공하는 API를 통해서 DOM 구조에 접근을 하고 원하는 element의 구조, 내용, 스타일 등을 입맛대로 변경시킬 수 있어요. 이러한 행위를 DOM 조작이라고 해요. 만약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한다면 getElementById나 querySelector 같은 API를 통해서 DOM 구조 안에 있는 element에 접근해서 원하는 대로 내용, 스타일, 레이아웃 등을 수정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Virtual DOM, 곧 가상돔이라는 거는 대체 무엇일까요? 리액트는 가상돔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실제 DOM을 조작하는 일을 엄청나게 빠르게 만들어줘요. 가상돔이라는 건 실제 DOM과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복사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복사본은 실제 DOM이 아닌 자바스크립트 객체 형태로 메모리 안에 저장되어 있어요. 가상 DOM은 실제 DOM의 복사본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DOM 안에 있는 모든 element들과 속성들을 똑같이 갖고 있어요. 하지만 가상 DOM은 실제 DOM과는 다르게 브라우저에 있는 문서에 직접적으로 접근을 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화면에 보여지는 내용을 직접 수정할 수도 없고요. 뭔가 여기까지 들으면 가상 DOM은 별로 쓸모가 없어 보여요. 이미 존재하는 실제 DOM을 가져다가 왜 굳이 복사본을 만들면서까지 따로 메모리에 저장을 해놓는 건지 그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리액트는 이 가상 DOM을 굉장히 똑똑하게 사용해서 우리가 실제 DOM을 조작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자, 그럼 먼저 실제 DOM 조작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웹페이지에 있어서 DOM 조작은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과정이에요. 간단한 게시판 앱만 보아도 게시물을 추가하거나 댓글을 달 때 또는 좋아요를 누르는 것처럼 아주 간단한 일을 할 때도 화면에 보여지는 내용을 바꾸기 위해서는 DOM을 조작해야 되니까요.
만약 이런 내용을 갖고 있는 웹페이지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고 싶다면 우리는 이렇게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짜서 DOM을 조작하면 되겠죠? 우리가 이런 식으로 DOM의 내용을 수정해 줄 때마다 다음과 같은 과정이 수행됩니다. 브라우저가 현재 페이지의 HTML을 쭉 탐색해서 해당 element를 찾고 해당 element와 자녀 element들을 DOM에서 제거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수정된 element들로 교체합니다. 그리고 나서 CSS를 다시 계산하고 레이아웃 정보를 알맞게 수정하고 새롭게 계산된 내용에 따라서 브라우저에 다시 그려줍니다. 뭔가 복잡하죠? 사실 DOM은 트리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트리에 있는 정보를 업데이트 시켜주는 것은 그렇게 무거운 작업은 아니에요. 빠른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트리를 효율적으로 업데이트 시켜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매번 DOM을 조작할 때마다 브라우저 화면의 UI를 새롭게 그려주는 작업은 꽤나 복잡하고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에요. 만약 이런 리스트 안에 5개의 항목들의 스타일을 하나하나 따로 변경해야 된다면 이 과정을 5번이나 반복해서 화면에 다시 그려줘야 되는 거죠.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자, 리액트는 가상 돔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이런 비효율적인 DOM 조작을 훨씬 더 빠르게 만들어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상 돔은 실제 DOM과 똑같이 생긴 복사본이에요. 실제 DOM 안에 있는 모든 element들과 그 속성들을 동일하게 갖고 있지요. 하지만 실제 DOM과는 다르게 직접적으로 화면에 보이는 UI를 조작할 수 있게 해주는 API를 제공하지 않아요. 가상 돔은 메모리에 저장되어 있는 그냥 자바스크립트 객체에 불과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가상 돔을 생성하고 접근하는 것은 아주 아주 가볍고 빠른 작업이에요. 실제 브라우저 화면에 접근하는 게 아니니까요. 자, 그렇다면 리액트는 어떤 식으로 가상 돔을 활용해서 보다 더 효율적으로 실제 DOM을 조작할 수 있게 해주는 걸까요? 리액트는 항상 두 개의 가상 돔 객체를 갖고 있어요. 첫 번째 가상 돔은 렌더링 이전의 화면 구조를 담은 객체이고 두 번째 가상 돔은 렌더링 이후에 보이게 될 화면 구조를 담은 객체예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리액트는 state가 변경될 때마다 화면이 새로 렌더링이 되죠. 리액트는 렌더링이 발생될 상황에 놓일 때마다 새로운 화면에 들어갈 내용이 담긴 가상 돔을 생성해요. 실제 브라우저에 그려지기 이전에 말이죠. 그런 후에 렌더링 이전에 화면의 내용을 담고 있는 첫 번째 가상돔과 업데이트 이후의 내용을 담고 있는 두 번째 가상돔을 비교해서 정확히 어느 element들이 변했는지 찾아내요. 이러한 과정을 리액트는 diffing이라고 불러요. Diffing은 효율적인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정확히 어느 element들이 변경되었는지 굉장히 빠르게 파악할 수 있어요. 이렇게 바뀐 element들을 파악한 다음에 리액트는 딱 그 부분만, 딱 그 바뀐 부분들만 실제 DOM에 적용시켜줍니다. 그러니까 딱 바뀐 element들만 찝어가지고 실제 브라우저 화면에 적용시켜주는 거죠. 이걸 바로 reconciliation, 재조정이라고 불러요. 리액트의 재조정 과정이 굉장히 효율적인 이유는 바로 batch update 덕분이에요.
Batch update라는 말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batch update의 batch는 집단 혹은 무리라는 뜻인데요. Batch update란 변경된 모든 element들을 집단으로 실제 DOM에 한 번에 적용시켜주는 거예요. 만약 리스트 안에 10개의 항목이 바뀌었다면 실제 DOM을 10번 반복해서 조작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바뀐 모든 부분들을 집단으로 적용시켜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DOM 조작에 있어서 가장 비용이 많이 드는 작업은 화면을 그려주는 작업이에요. Batch update는 변경된 element를 하나하나 따로따로 반복해서 그려주는 게 아니라 변경된 내용을 한 번에 다 받아와서 실제 DOM에 한꺼번에 적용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인 거죠. 자, 여기까지 가상돔은 무엇이고 리액트는 가상돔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실제 DOM을 조작하는 속도를 개선하는지 알아봤어요. 어떠셨나요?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리액트의 가상돔은 실제 DOM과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복사본이다. 그리고 이 복사본은 자바스크립트 객체 형태로 메모리상에 저장되어 있다. 둘째, 리액트는 항상 두 개의 가상돔 객체를 갖고 있다. 첫 번째 가상돔은 변경 이전의 내용을 담고 있고 두 번째 가상돔은 변경 이후에 보여질 내용을 담고 있다. 셋째, 변경된 내용이 화면에 새롭게 그려지기 이전, 곧 실제 DOM이 변경되기 이전에 리액트는 두 개의 가상돔을 비교해서 정확히 어떤 element들이 바뀌었는지 효율적으로 파악한다. 그리고 이 과정을 diffing이라고 부른다. 넷째, diffing을 통해서 바뀐 부분들을 파악한 이후에 리액트는 batch update를 수행함으로써 변경된 모든 element들을 실제 DOM에 한꺼번에 적용시켜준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reconciliation, 재조정이라고 한다. 자, 여기까지 리액트의 가상돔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